달걀 매일 드시죠? 그런데 잘못 먹으면 건강을 해치는 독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아셨습니까? 노년층에게 달걀은 최고의 단백질 공급원이지만 조리법과 먹는 시간이 잘못되면 소화는 더디고 면역력은 떨어지고 심지어 몸속에 쌓이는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올바른 방법을 알면 작은 달걀 한 알이 혈관을 지키고 근육을 살리고 하루를 활력 있게 바꿔주는 강력한 건강 열쇠가 됩니다. 저는 수십 년간 노인 건강 상담과 영양 지도를 해오며 잘못된 식습관 때문에 병을 키우는 사례를 수도 없이 봐왔습니다. 그만큼 달걀 섭취는 사소해 보여도 과학적으로 접근해야 한다는 게 제 결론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달걀을 언제, 어떻게 먹어야 가장 효과적인지, 그리고 노년층이 반드시 피해야 할 위험한 습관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단순한 요리법이 아니라 여러분의 몸을 살리는 실질적인 비밀 해법이죠. 잠시 후 완숙으로 먹어야 하는 과학적 이유, 소화 효소가 가장 잘 분비되는 황금 시간대, 체중 관리에 도움되는 섭취 팁까지 차례대로 짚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보신다면 달걀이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약이 될 수 있다는 걸 직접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이 이야기가 도움이 되신다면 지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가족과 함께 공유해 주세요. 그 작은 실천이 여러분의 건강을 오래 지켜드립니다. 먼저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중요한 조리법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반숙 달걀은 부드럽고 맛있다는 이유로 즐겨 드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런데 노년층에게 반숙이나 날달걀은 생각보다 위험합니다. 흰자 속에는 아비딘이라는 성분이 숨어 있습니다. 이 성분은 우리 몸에 꼭 필요한 비오틴의 흡수를 막아버리죠. 비오틴은 머리카락, 피부, 신경 건강에 중요한데 노년층에게 부족하면 탈모나 피부 건조, 피로감 같은 증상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단순히 맛 때문에 반숙을 고집하다가는 모르는 사이에 건강을 갉아먹게 되는 겁니다. 더 큰 문제는 세균입니다. 살모넬라균은 보이지도 냄새도 나지 않지만 장에 들어오면 복통과 설사를 일으키고 심하면 탈수로 입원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면역력이 약한 노년층은 작은 세균에도 큰 위험에 노출되기 때문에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라도 날달걀은 피해야 합니다. 반대로 완전히 익힌 달걀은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백 도 가까운 끓는 물에서 달걀을 완숙으로 삶으면 아비딘이 불활성화되어 비오틴 흡수가 원활해지고 세균 위험도 사라집니다. 단백질도 우리 몸이 흡수하기 좋은 형태로 바뀌기 때문에 근육 유지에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근육 손실이 빨라지는데 완숙 달걀은 이를 막아주는 안전한 단백질 공급원입니다.
결국 노년층에게 달걀은 반숙의 맛이 아니라 완숙의 안전을 선택해야 합니다. 작은 조리법 하나가 건강을 살릴 수 있는 결정적 차이를 만든다는 거죠. 그렇다면 이렇게 조리한 달걀을 언제 드시는 것이 가장 좋을까요? 많은 분들이 달걀은 아침에만 먹는 음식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몸이 가장 잘 받아들이는 황금 시간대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오후 이 시에서 사 시 사이입니다. 이 시간은 우리 몸에서 소화 효소가 가장 활발하게 분비되는 때로 음식 속 단백질을 작은 조각으로 잘라 근육과 세포로 보내는 능력이 극대화됩니다. 같은 달걀이라도 이 시간대에 먹으면 단백질이 더 잘 흡수되고 피로 회복과 면역력 유지에도 큰 도움이 되는 것이죠. 노년층에게는 특히 이 시간대 섭취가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위와 장의 소화력이 약해져 아침이나 저녁에 먹은 단백질이 제대로 활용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오후 두 시, 사 시에는 소화기관이 상대적으로 활발하게 움직이기 때문에 달걀의 단백질과 비타민이 훨씬 더 효율적으로 쓰입니다. 그래서 이 시간을 노년층 단백질 보충의 황금 시간대라고 부르는 겁니다. 물론 아침에 달걀을 먹는 것도 포만감을 주어 좋은 습관이지만 근육을 유지하고 에너지를 끌어올리기 위해서는 오후 간식처럼 달걀을 챙겨 드시는 게 훨씬 유리합니다. 특히 평소 점심을 가볍게 드시는 분들이라면 오후에 완숙 달걀 하나만 더해도 단백질 균형이 맞춰지고 저녁 폭식을 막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의 하루 식단에서 작은 시간 조정이 큰 건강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내 몸이 가장 고맙게 받아들이는 시간에 달걀을 먹는 것, 이것이야말로 단순한 식습관이 아니라 건강을 지키는 과학적인 비밀입니다. 그런데 달걀을 먹는 시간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바로 조리법입니다. 어떻게 요리하느냐에 따라 영양 흡수율이 크게 달라지거든요. 달걀을 어떻게 조리하느냐에 따라 우리 몸이 받아들이는 영양의 질은 크게 달라집니다. 많은 분들이 달걀 프라이를 기름에 바짝 튀기듯 구워 드시거나 심지어 달걀 튀김을 즐기기도 하는데요. 이런 고온 조리법은 단백질을 단단하게 변성시켜 흡수율을 떨어뜨리고 산화된 기름이 혈관 건강을 위협할 수 있습니다. 특히 노년층은 혈관이 이미 약해져 있기 때문에 이런 방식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반면 달걀을 삶거나 은은하게 구워 먹는 방법은 단백질을 손상시키지 않으면서도 소화 흡수를 돕습니다. 삶은 달걀은 불필요한 기름이 없어 부담이 적고 담백한 맛 덕분에 위에도 무리가 가지 않습니다. 구울 때도 센 불이 아니라 중불에서 천천히 익히면 영양이 보존되고 노른자까지 균일하게 익어 안전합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은 기름을 최소화하면 달걀 고유의 영양뿐 아니라 체중 관리에도 도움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노년층은 활동량이 줄어드는 만큼 칼로리 소모도 적습니다. 따라서 기름을 많이 쓰는 조리법보다는 삶은 달걀이나 에어프라이어를 활용한 구이 같은 간단한 방법이 체중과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혹시 밋밋한 맛이 아쉽다면 소금을 많이 치기보다는 신선한 채소와 곁들여 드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채소에 들어있는 비타민과 식이섬유가 달걀의 단백질과 만나면 영양 균형이 맞춰지고 소화도 한결 부드러워집니다. 작은 조리법의 차이가 결국 건강을 지키는 결정적인 차이를 만드는 것이죠. 이렇게 올바른 조리법을 익혔다면 이제 하루 중 가장 효과적인 시간인 아침 식사에서 달걀의 특별한 힘을 활용해 볼 차례입니다. 아침 식사에서 달걀을 챙겨 먹는 습관은 노년층에게 특히 큰 힘이 됩니다. 그 이유는 포만감에 있습니다. 달걀은 단백질과 지방이 적절히 들어있어 위를 천천히 채워주는데 이것이 다른 음식보다 오래도록 든든함을 느끼게 만듭니다. 아침에 달걀을 먹으면 오전 내내 배고픔을 크게 줄일 수 있고 불필요한 간식 섭취도 자연스럽게 줄어듭니다. 노년층에게 중요한 건 단순히 포만감뿐만이 아닙니다. 아침 달걀은 혈당 안정에도 도움을 줍니다. 밥이나 빵 같은 탄수화물만 드시면 혈당이 빠르게 오르락내리락하기 쉬운데 달걀이 들어가면 소화가 느려지고 혈당 상승폭이 완화됩니다. 당뇨나 고혈당을 걱정하는 분들에게는 작은 달걀 한 알이 혈당을 다스리는 안전장치가 되는 셈입니다. 또한 아침은 우리 몸이 하루의 에너지를 준비하는 시간입니다. 이때 단백질이 충분히 공급되면 근육의 손실을 막고 뇌 활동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실제로 달걀 속 콜린이라는 성분은 기억력과 집중력 유지에 도움을 주는데 나이가 들수록 뇌 건강을 챙기는 데 꼭 필요한 영양소입니다. 아침 달걀을 습관으로 삼는 가장 좋은 방법은 복잡하게 생각하지 않는 것입니다. 삶은 달걀 한두 개의 채소를 곁들이거나 기름을 최소화해 부드럽게 구워내는 것만으로 충분합니다. 단순한 습관이지만 그 효과는 하루 종일 이어지고 장기적으로는 체중 관리와 혈관 건강에도 긍정적인 변화를 만들어줍니다. 잠시 여기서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잘 기억하시거나 종이에 적어 두시고 꼭 실천해 보세요. 첫 번째, 달걀은 반드시 완숙으로 드세요. 반숙이나 날달걀은 비오틴 흡수를 방해하고 세균 위험이 있습니다. 완전히 익혀야 안전하고 영양도 잘 흡수됩니다. 두 번째, 가능하다면 오후 이 시에서 사 시 사이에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 시간이 소화 효소가 가장 활발해서 단백질 흡수가 잘 됩니다. 세 번째, 조리는 삶거나 기름 없이 굽는 것이 최고입니다. 기름에 튀기면 영양이 파괴되고 혈관에도 좋지 않습니다. 네 번째, 아침에 드시면 포만감과 혈당 안정에 도움이 됩니다. 하루를 든든하게 시작할 수 있죠. 이 네 가지만 기억하셔도 달걀을 훨씬 건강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달걀을 안전하게 보관하고 개인별 주의사항도 알아야 완벽하거든요. 계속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달걀은 영양이 풍부한 만큼 세균이 번식하기도 쉽습니다. 그래서 보관과 위생관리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특히 노년층은 면역력이 약하기 때문에 작은 부주의가 큰 질병으로 이어질 수 있죠. 우선 삶은 달걀은 반드시 빠르게 식혀야 합니다. 뜨거운 상태 그대로 두면 세균이 빠르게 자라기 때문에 조리 후 얼음물에 담가 겉과 속의 열을 빨리 빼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껍질도 쉽게 벗겨지고 변질 위험도 줄어듭니다. 냉장 보관은 기본입니다. 조리 후 이 시간 이내에는 반드시 냉장고에 넣어야 하고 여름철 같이 삼십이 도 이상 더운 날씨에는 실온에 오래 두지 않는 게 특히 중요합니다. 이 시간을 넘기면 세균이 급격히 늘어나기 시작하니 기억해 두시면 좋습니다. 또 하나의 핵심은 달걀의 신선도입니다. 오래된 달걀은 단백질이 변질되어 흡수율이 떨어질 뿐 아니라 알레르기 반응이나 위장 장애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달걀을 물에 넣었을 때 가라앉으면 신선하고 둥둥 뜨면 오래된 것이니 과감히 버리는 게 안전합니다. 껍질에 금이 간 달걀도 피해야 합니다. 균이 이미 틈새로 들어갔을 수 있기 때문이죠. 마트에서 구매할 때는 표면이 깨끗하고 금이 없는 달걀을 고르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결국 달걀은 어떻게 먹느냐만큼이나 어떻게 보관하고 관리하느냐가 건강을 지키는 핵심입니다. 작은 부주의가 병을 부르고 작은 주의가 건강을 지킵니다. 여러분의 식탁 위 달걀 한 알, 이제는 반드시 위생과 신선도를 먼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달걀 섭취에 앞서 꼭 확인해야 할 것들이 더 있습니다. 바로 개인의 건강 상태와 복용 중인 약물, 그리고 알레르기 여부입니다. 많은 분들이 달걀하면 가장 먼저 떠올리는 걱정이 바로 콜레스테롤입니다. 달걀 노른자에 콜레스테롤이 많아서 혈관에 나쁘다는 이야기 때문에 흰자만 드시거나 아예 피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하지만 최근 연구 결과들을 보면 이런 걱정은 많이 줄여도 될 것 같습니다.
달걀 속 콜레스테롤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혈중 콜레스테롤을 크게 높이지 않습니다. 오히려 달걀에는 에이치디엘이라는 좋은 콜레스테롤을 늘려주는 성분들이 들어있어서 적정량 섭취 시에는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건강한 노년층이라면 하루에 달걀 일 두 개 정도는 큰 문제가 없다는 게 전문가들의 의견입니다. 다만 이미 고지혈증이나 심혈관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다릅니다. 이런 경우에는 개인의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와 전체적인 식단을 고려해서 섭취량을 조절해야 합니다. 담당 의사와 상의해서 본인에게 맞는 적정량을 정하는 것이 가장 안전한 방법이죠. 약물 복용 중인 분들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특히 혈액 희석제나 항응고제를 드시는 분들은 달걀 섭취량에 따라 약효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당뇨약을 복용 중이시라면 달걀과 함께 드시는 다른 음식들까지 고려해서 혈당 관리를 해야 합니다. 이런 경우에는 반드시 담당 의사나 약사와 상담 후 섭취하시기 바랍니다. 달걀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을 위한 대안도 말씀드려야겠습니다. 달걀 알레르기는 주로 흰자 부분의 단백질 때문에 생기는데, 이런 경우에는 달걀을 완전히 피하고 다른 단백질 공급원을 찾아야 합니다. 두부, 콩, 생선, 닭고기 같은 음식들로 단백질을 보충할 수 있고, 특히 두부는 달걀과 비슷한 양질의 단백질을 제공하면서도 소화가 잘 되어 노년층에게 좋은 대안이 됩니다. 만약 경미한 달걀 알레르기가 있다면 완전히 익힌 달걀의 노른자 부분만 조금씩 시도해 볼 수도 있지만, 이 역시 반드시 의사와 상의 후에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결국 달걀은 개인차가 매우 큰 음식입니다. 누구에게나 좋은 만능 음식은 없으며 본인의 건강 상태와 복용 약물, 알레르기 여부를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섭취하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입니다. 지금까지 달걀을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먹는 방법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어떻게 조리해야 하는지, 언제 먹어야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보관해야 하는지, 개인별 주의사항까지 작은 차이들이 모여 건강을 크게 바꿀 수 있다는 사실, 이제 분명히 느끼셨을 겁니다. 달걀은 값싸고 흔한 식재료지만 노년층에게는 근육을 지키고 면역력을 보강하며 혈관을 튼튼하게 하는 보약 같은 음식입니다. 그러나 잘못된 습관 하나가 오히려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반숙이나 날달걀을 피하고 오후에 황금 시간대를 활용하며 기름을 줄인 조리법을 선택하고 아침 식사에 달걀을 더해보세요. 거기에 위생적인 보관과 개인 건강 상태를 고려한 섭취만 지켜도 달걀은 최고의 건강 동반자가 됩니다.
건강을 바꾸는 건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습관을 조금만 바꿔도 몸은 바로 반응합니다. 오늘 저녁 달걀을 삶아 두셨다가 내일 아침 가족과 함께 나눠 드셔보세요. 그 작은 실천이 몸의 활력을 되찾는 출발점이 될 것입니다. 중요한 안내사항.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은 일반적인 건강 정보이며 개인차가 있을 수 있습니다. 특히 만성질환이 있거나 약물을 복용 중이시거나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담당 의사나 영양 전문가와 상담하신 후 섭취량과 방법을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건강한 식습관은 전문가의 조언과 함께할 때 더욱 안전하고 효과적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사랑하는 가족, 친구들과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더 많은 분들의 건강을 지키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도 더 유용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